유니버셜 웨이트 덱 메이저 카드 중에 십육 번 탑 카드입니다. 전체적 분위기를 살펴보면 산보다 높고 하늘 높이 쌓아올린 탑 꼭대기에 번개가 쳐서 불이 붙고 사람들이 떨어지고 있는데, 자세히 보니 탑 꼭대기에 씌워진 왕관을 번개가 쳐서 왕관이 떨어지고 있습니다. 아마도 신의 형벌이 내려진 듯합니다. 그림을 하나씩 살펴보면 첫 번째, 번개는 예고 없이 갑자기 들이닥친 신의 형벌이자 경고를 뜻합니다. 이는 인간의 지성에 대한 지나친 자만과 욕심을 경계하라는 신의 경고입니다. 두 번째, 산꼭대기의 탑은 산보다 높은 곳에 쌓아 올릴 정도로 발달된 문명과 신에 대한 도전을 뜻합니다. 세 번째, 왕관은 신을 무시하고 자신들이 만든 문명을 왕으로 섬기는 오만을 표현합니다. 네 번째, 떨어지는 남녀를 보면 아직은 죽지 않았습니다. 즉 여기서 멈춘다면 살 수 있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, 불꽃의 모양을 보면 신성 문자인 요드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이는 아직은 신의 가호가 있음을 상징합니다. 자, 이제 해석을 어떻게 해야 할지 살펴보겠습니다. 십육 번 탑카드를 보고 연상되는 단어를 모아보면 원문에는 비참함, 고뇌, 역경, 재난, 불명예, 속임, 파멸, 압박, 감금, 횡포 등으로 기술되어 있습니다. 더 추가해보면 급격한 변화, 과도한 욕심, 갑자기 닥칠 위기, 재건축, 이사, 경고 등등으로도 생각됩니다. 연애, 사업, 계약, 금전, 여행 등 우리 실생활과 연계해서 살펴보면 첫 번째, 애정운은 갑작스러운 이별 등 관계의 변화를 나타냅니다. 두 번째, 사업운은 갑작스러운 변화에 대비를 해야겠습니다. 세 번째, 계약운은 예기치 못한 상황으로 전개되거나 계약이 깨질 수도 있겠습니다. 네 번째, 금전운은 갑작스런 지출 때문에 급전을 구해야 될 수도 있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여행운은 갑작스러운 변화 때문에 어렵겠습니다.